음.
Profiler는 저도 처음 보는데, 그러니까 알긴 알았는데 써본 적도 없고 쓸 일도 없고 해서 말았는데 한번 보죠. Profiler라는 녀석은 트리의 렌더링 성능을 측정하기 위한 녀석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On render라고 하는 method가 보이고 네. Component tree를 profiler라는 걸로 감싸서 렌더링 성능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ID 측정 중인 요 부분을 이 전체를 식별하기 위한 ID이겠죠?
음.
그러면 이제 profiler 탭에서 뭐가 나오는 게 있겠지? 그리고 on render라고 하는 거는 요 안에 있는 내부의 모든 component가 다 렌더링 될 때, 이 component가 렌더링을 다시 할 때마다 호출되는 callback 함수일 것 같습니다. On render callback입니다. 네, 그리고 얘는 이 안에 있는 component가 렌더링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 그리고 어떤 내용이 렌더링 됐는지 이런 정보들을 전달을 해주겠죠.
음.
네, 그런 기록을 시간을 체크하고 정보를 받아내고 하는 추가적인 기능이 있으니까 당연히 어쩔 수 없이 overhead가 있겠죠. 좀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상용 환경에서는 비활성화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용 환경에서도 프로파일링을 쓰고 싶다라고 하면 어떤 특수한 기능을 써라 라고 하고 이 링크를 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링크를 한번 볼까요?
네.
How to use profiling in production mode for React DOM 되어 있습니다. 네. 상용 환경, 배포 환경에서 배포한 상용 환경에서 프로파일링을 쓸 수 있게 하는 방법 뭐 이런 거 이런 걸 하면 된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방법대로 따라가면 되겠네요.
네.
필요가 있을 때.
네.
넘어가고 on render callback 여기서 어떤 내용이 들어오느냐, 이런 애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네요. 매개 변수가 ID, phase, actual duration, base duration, start time, commit time.
음.
네, 이런 매개 변수들이 그것도 객체로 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많은 변수가 넘어오는 건 참 좋지 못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만들었나 모르겠네. 저라면은 이렇게 전달을 할 것 같은데 필요한 것만 destructuring해서 쓰면 되게.
음. 음.
뭐 어쨌든 만약에 그럼 나는 지금 start time과 commit time만 알고 싶어. 그러면 <laughs> 값을 받을 때 여기까지 다 받아야지. 다 무시하고 빈 것들 막 넣어놓고 요거를 받아야 하잖아요.
네.
별로 좋지 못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만들 때부터 이렇게 만들어야 하잖아요. 내가 만드는 onRender 함수는 얘네들 안 쓸 거니까 하나, 둘, 셋, 넷 숫자 세가면서 이렇게 넣어야 하잖아. 그래야 제대로 실행이 되겠죠. 요것도 겹치면 안 되니까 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건 그냥 빈 안 쓸 변수를 매개 변수를 순서를 지켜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할 때 이런 걸 많이 써요. 이런 식으로 표시를 많이 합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하나를 쓰는 경우는 많이 있어도 여러 개를 쓰게 되는 경우는 잘 못 봐서 다른 걸로 쓰거나 달러 뭐 이렇게 되나? 이렇게 MT. 네, 아무튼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건 어쨌든 매개변수 봅시다. ID가 첫 번째로 옵니다. 방금 commit한 profiler tree에 ID 문자열 prop이 옵니다. 네, phase. Phase는 mount, update, nested update라고 하는 세 가지의 문자열로 온다고 하는데요. 이걸 가지고 이번이 처음에 mount 된 녀석인지 업데이트가 된 녀석인지 또 내부에서 업데이트가 일어난 것인지 예, 그런 것들을 알 수 있게 해준다고 하고요. Actual duration, 현재 이 하위에 있는 component들이 렌더링 되는데 걸린 총 시간인 것 같아요. 렌더링 하위 component를 렌더링 하는데 걸린 시간. 네, 요 시간, 요게 좀 중요하겠네요. Actual duration. Base duration은 추정값이라고 하네요. 가장 최근 렌더링 시간을 합산하여 계산한다. 최악의 렌더링 비용을 추정한대요. 그러니까 base가 가장 심각한 상황일 때는 이 base duration이 발생을 하게 될 테고 보통 초기 mount 시에 제일 많이 걸리겠죠. 메모화를 하더라도 얘는 호출이 되니까 초기 mount에는. 그러니까 이때가 제일 느릴 것이고 그때에 비해서 메모화를 잘 하면 얘가 좀 더 빨라졌다라고 하면 그래도 최적화 잘 되고 있구나라고 판단하면 될 것이고 차이가 거의 없다, 비슷하다라고 하면 좀 더 최적화할 여지가 있겠는데? 라고 판단하면 되겠네요. 요거랑 요 두 개를 비교해서.
요거 두 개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시간만 찍히는 거니까 넘어갈게요.
네.
프로그램적으로 렌더링 성능 측정하기. 네, profiler component 감싸서 측정하면 됩니다. 함정 똑같은 얘기고 넘어가고. 네, 그리고 사실 요거를 쓰면 프로그램적으로 측정값을 수집한다라고 하고, 그게 아니라 이제 대화형 interactive하게 변경을 계속 감지하면서 바로바로 뭔가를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때는 개발자 도구에 있는 거를 쓰세요 라고 합니다. 개발자 도구는 이렇게 열면 이 component는 React Dev Tool 깔면 이게 있잖아요.
네.
요거 말고 profiler라는 녀석이 또 있어요. 네. 얘는 근데 development 환경에서만 되고 프로파일링 그리고 React 버전 이거 이상에서 돌고 있는 React component에 한해서 얘는 프로파일링을 할 수가 있고, 그때 원할 때 요거 start profiling을 누르면 그때부터 측정을 시작하고 뭐 동작을 다 끝낸 다음에 stop을 누르면 그때 이제 측정한 기록들이 여기에 나오게 되거든요.
음.
오늘 어디서 한번 볼 수 있을까? 잠깐만요. 얘가 React로 만들어져 있나? 한번 볼까? 네. 네, React로 만들어져 있고 여긴 떴죠 이제.
음.
아까랑 다르죠 결과가. 요거랑 여기서 본 거랑 profiling not supported고 내가 개발 환경에서 띄운 거는 이렇게 돼 있죠.
음.
아직 기록된 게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기록을 눌러놓고 여기를 누르면 여기로 넘어가고, 넘어간 다음에 기록을 종료하면 이렇게 기록이 쭉 나오게 돼요.
음. 어.
그려진 시간, root부터 그려서 이런 순차로 불러와서 이렇게 그렸다 라는 게 나오는 거죠.
어.
이 짜잘한 애들은 뭐지? forward ref네요. 네, 지금 그려진 애들이 옆에 제가 링크에 마우스를 올리니까 요 왼쪽에도 5점 hook 부분에 링크 표시되고 있죠.
음. 네.
네, 그런 식으로 시간 측정이 되고 있는 거죠. 가장 오래 걸린 녀석부터 rank 나열한 거 있고, 뭐 timeline도 볼 수가 있고.
네, 이런 걸 통해서 얘가 생각보다 오래 걸렸는데 싶은 애가 있으면 걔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냥 클릭하면 뭐 더 볼 수 있는 정보들이 있고,
음, 음.
네, 뭐 그런 녀석입니다.
재능님, 근데 이게 실제로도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나요? 이렇게 많이 네.
저는 잘 안 쓰는데, 그러니까 제가 잘 안 쓰는 이유는 아직까지 성능 최적화를 할 만큼 어떤 빡센 개발을 잘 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laughs>
네, 근데 성능 최적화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다 라고 하면 할 수 있는 것들 다 해봐야죠. 그 중에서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인 거고.
음,
음.
그렇겠죠? 네.
네,
그냥 알아만 두시면 돼요. 일단 이런 게 있구나라는 것만 알아두시고 평소에 자주 써야 되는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요 탭이 있다라는 것만 알고 있고 지금 아 저렇게 쓰던데 라는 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나중에 그때 가서 필요할 때 이제 블로그 검색하고 하면은 설명들 나온 거 많이 있을 거예요.
음, 음,
그럴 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그렇게만 하고 넘어갑니다. 네, 그래서 React 개발자 도구에 profiler 탭을 쓰는 게 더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얘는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는 게 아까 또 나왔던 게 그런 거죠. overhead를 발생하기 때문에 이 프로파일링 기록하는 것 때문에 느려지는 것도 있어요.
음,
음.
그러겠죠? 이 React component, 그러니까 React 환경 안에서 내부에서 도는 거니까 기록을 위한 별도의 작업을 이제 웹사이트를 렌더링하는 그 내부에서 같이 돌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면 때문에 또 overhead가 더 발생을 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얘는 외부에서 감시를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개발자 도구로
음,
음.
따로 빼놓은 거죠. 이 도구는 요 내용과 별도로 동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브라우저는 같은 브라우저이지만
음,
thread가 다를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쪽이 좀 더 낫다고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음.
네. 뭐 저도 안 써봐서 모르겠지만 그냥 그렇지 않을까. 넘어갈게요. 다양한 부분 측정하기. 여러 개의 profiler를 감싸서 여러 군데서 측정할 수 있다. 그 얘기고, 중첩을 하면 중첩해도 되더라. 그런 얘기고요. 필요한 경우면 사용해야 한다. 왜냐하면 이걸 기록하기 위해서 CPU랑 메모리를 추가로 사용하기 때문이다. 됐고요.